그리고 오늘 또 여기 현장에 와주신 사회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멤버들이랑 이 공연을 준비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아까 지훈이가 얘기했다시피 정말 저희가 컴백쇼 때 내가 태양이라면을 부르고 정말 언젠가 더 많은 우리 사회분들을 모셔놓고 내가 태양이라면을 꼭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정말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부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네, 사실 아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내가 태양이라면을 부르기 전까지는 아, 네, 아 사실 저 일단은 사실 정말 여기 여기까지 차올랐는데 일단 한번 참아볼게요, 열심히. 네, 네, 또 아무튼 우리 사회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마지막으로 제가 또 투어스의 일본어 담당은 아니지만 담당으로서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